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드 프로세서 1급 수업의 유동균 강사입니다. 이 워드 자격증은 컴퓨터의 전반적인 이론과 문서 작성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이 컴퓨터로 뭔가 업무나 생산적인 일을 한다라고 한다면 문서 작성이 기본적인 능력이 되겠는데요. 그런 이유에서 취업이나 승진 등의 컴퓨터 관련 가산점으로 반영이 잘 되는 시험이 바로 이 워드 프로세서나 컴퓨터 활용 능력 같은 자격증 시험이 되겠습니다. 이미 저의 강의는 워드 프로세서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 대비 분야에서는 여러 사람에게 유명한 검증된 강의입니다. 본 강의만으로 시험을 빠르게 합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돼 있음은 물론이고요. 완전 초보자를 자처하고 이해를 금방 못하는 분들도 안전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또 가능하냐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뒤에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의 강의는 각 사람에 맞게 학습 방향과 학습량이 조정되는 개인별 맞춤형 수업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시험의 소개와 학습 방법, 그리고 보통 얼마나 공부해야 되는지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의 개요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워드 프로세서 시험은 컴퓨터를 통한 문서 제작 능력의 원활한 수행 능력 유무를 평가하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문서 제작 능력이라는 것은 결국 한글 2007, 한글 2010 같은 문서 작성 프로그램을 말하는 겁니다. 해서 이 워드 프로세서 시험은 한글 프로그램에 대한 원활한 수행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이 되겠고요. 모든 국가기술 자격증이 그렇듯이 한 번 필기시험을 합격하면 2년간 실기시험을 보실 수가 있고 그 2년 안에 실기시험까지 합격을 하시게 되면 평생 자격사로 남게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시험은 정기시험과 상설시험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정기시험은 연중에 정해진 일정에 의해서 치루어지는 시험이 되겠고요. 상설시험은 각 지역과 도시별로 수시로 진행이 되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이 대도시 같은 경우는 거의 매일 상설시험 일정이 있다라고 할 정도가 되겠고요. 중소도시 같은 경우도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에 한 번씩 정도는 시험 일정이 있습니다. 저에게 가장 많이 질문하는 내용 중에 한 가지가 정시시험이 쉬워요, 상설시험이 쉬워요 이건데요. 시험기관에서 이제 정시라고 해서 더 어렵게 내거나 상설이라고 해서 더 쉽게 내거나 뭐 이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시험의 특성을 잘 분석하면 어느 한쪽이 좀 수월하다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정기시험 같은 경우는 연중에 정해진 일정에 의해서 시험이 치루어지다 보니까 시험 출제위원들을 위촉해서 새로운 문제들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많습니다.
반면 상설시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매일 시험이 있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문제를 만들 수는 없죠. 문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랜덤으로 거기 있는 문제들을 뽑아서 출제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전에 공부했던 기출문제와 동일한 문제가 나올 확률은 정기시험보다는 상설시험이 더 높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시험의 버전이 되겠습니다. 우선 필기시험은 한글 윈도우 7과 윈도우 10의 공통사항이 출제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위 버전과 상위 버전의 공통사항이 출제된다라는 말은 엄밀하게 말하면 그냥 하위 버전에 맞춰서 출제가 된다, 그런 뜻이긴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 집에는 한글 윈도우 7이나 10이 아니라 윈도우 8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직접 실습을 해야 되는 수업은 아닙니다. 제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직접 윈도우에서 시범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은 그런 시범을 보아가면서 진도를 나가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해서 필기시험에 대해서 다른 윈도우 버전이 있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나중에 직접 문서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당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이 실기시험은 한글 2010 버전이나 MS 워드 2010 버전으로 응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규정적으로는 이렇게 MS 워드가 포함되어 있지만 실제 시험에서 이 MS 워드로 시험을 보는 사람들은 1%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강의가 아닌 다른 학습 도구, 다른 책으로 공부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MS 워드로 워드 프로세서 실기를 가르치는 학습 도구 자체가 없습니다. 결국 실기시험은 한글 2010 버전으로 응시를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이 우리 집에는 이제 한글 2010이 아니라 2007이라든지 2014 같은 다른 버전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또 물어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 한글 프로그램은 버전들마다의 차이점이 거의 없습니다. 해서 다른 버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학습을 하는 데는 특별히 문제는 없으니까 이와 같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나중에 실기시험을 공부하시게 될 때 제 강의는 2010 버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필기시험의 기본 스펙. 시험은 크게 3개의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워드 프로세싱 일반인데 이게 예전에는 워드 프로세싱 용어 및 기능이었습니다. 이름만 바뀌었고 과정은 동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과목은 PC 운영체제, 3과목은 컴퓨터 및 정보 활용인데 예전에는 이 과목의 이름이 PC 기본 상식이었습니다. 역시 과목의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내용 자체는 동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과목별로 20문제씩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60문제에서 36개, 그 36개는 60점이 되겠는데요. 60점 이상을 맞으시면 합격이 되겠습니다. 다만 각 과목별로 8개 미만의 과목이 있다면 과락으로 불합격이 됩니다. 이건 어떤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는 사람은 1과목은 12개 맞았고 2과목은 11개 맞았지만 3과목은 13개 맞으면 이제 36개가 됩니다. 그래서 합격이 되겠지만요. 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1과목 20문제 다 맞았고 2과목도 20문제 다 맞았는데 3과목은 이제 7개 맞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47개나 되지만 과락에 걸려서 불합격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실제 필기시험의 기출문제지가 되겠습니다. 1과목 워드 프로세싱 일반에서는 워드 프로세서, 즉 문서 작성 프로그램의 용어라든지 사용 방법, 이러한 것들이 출제가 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2과목은 PC 운영체제가 되겠는데 이 PC 운영체제는 윈도우에 대한 문제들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과목은 컴퓨터 및 정보 활용이란 분류가 되겠는데 여기에는 이제 컴퓨터의 일반적인 용어들이 나옵니다. 이 컴퓨터 내부의 용어라든지 업그레이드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혹은 인터넷 관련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모든 문제가 사지선다형 객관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더라도 일단 찍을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 시험들은 항상 그렇지만 이전의 기출문제들을 잘 분석하면 실제 시험을 잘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가령 예를 들어서 이 문제의 답이 1번이다 라고 하면 그 1번만 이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강의에서는 나머지 2번, 3번, 4번에 대해서도 모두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요. 이렇듯 틀린 지문에 대해서도 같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기시험의 유형에 대해서도 간단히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 파일이 실기시험에서 사용된 정답 파일이 되겠는데요. 이 문서를 30분 내에 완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런 도형이라든지 차트, 표 혹은 소제목, 페이지 번호라든지 각주 이런 것들을 모두 공부하시게 되겠습니다. 사실 국내 컴퓨터 사용자들 중에서 이 컴퓨터를 제대로 배우지 않았다 하더라도 문서 작성을 아예 못하는 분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체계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공부가 필요하죠. 그래서 워드 프로세서 실기 과정을 공부하시게 되면 이러한 이제 고급적인 문서 작성 기능들을 잘 섭렵해서 체계화된 문서를 만들 수가 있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보통 얼마나 공부해야 되나요? 이제 각 사람마다 학습을 해야 되는 양과 시간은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합격하셨던 분들의 추이를 제가 분석을 해보면 필기시험에는 대략 한 20에서 30시간 정도, 그 다음에 실기시험은 10시간에서 15시간 정도 대비를 하시게 되면 합격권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저희 사이트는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이 있는데요. 단기 과정은 1주 완성 계획표, 그 다음에 정규 과정은 15일 완성 계획표, 실기는 단기와 정규 과정이 동일 과정인데요. 1주 완성 계획표가 강의실 상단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완성 계획표들만 마치게 되면 합격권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학습을 시작하시는 입장에서는 이 계획표를 마치는 것을 목표로 잡고 학습을 진행하시는 것은 괜찮은 일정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에 대해서도 간단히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단기 과정은 한마디로 말하면 기출풀이 과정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요.
정규 과정은 이론을 다룬 다음에 기출풀이를 해드리는 과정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각 사람마다 학습을 원하는 스타일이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바로 처음부터 문제를 풀면서 시험에 필요한 개념들을 끄집어내어서 학습하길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각 챕터 단위로 이제 이론을 좀 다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실력이 빨리 만들어지는 과정은 단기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나 이 단기 과정의 특성상 1회에 모든 개념이 다 정립이 되는 것은 아니고 무작정 진도를 한 5회 정도 진행을 하면서 감을 잡아가는 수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챕터 단위로 꼼꼼하게 학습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정규 과정이 맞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초보자라고 해서 정규 과정을 선택해야 되고 숙련자라고 해서 단기 과정으로 선택하고 이렇게 꼭 하실 필요는 없고요. 각 사람의 학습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면 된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 사이트는 이제 워드와 컴활 과정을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요. 컴활 과정을 통해서 이미 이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은 이 컴활 필기를 통해서 워드의 어느 정도 이론 부분이 정립이 된 겁니다. 그런 분들은 굳이 이제 정규 과정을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컴활 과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기본기가 다져지신 분들은 단기 과정을 학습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워드 실기 과정은 단기와 정규 과정이 동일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떤 과정을 선택하건 이제 내용이 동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본 강의의 기본 구성. 우선 첫 번째로 무작정 강의 들으며 핵심 내용 이해하기 15강이 되겠습니다. 이 파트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직 시험의 요구사항이라든지 어떤 개념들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강의를 무작정 들어가면서 시험에서 필요로 하는 개념들을 익혀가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부터는 직접 풀면서 틀린 부분 점검하기 파트가 되겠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역시 말 그대로 강의를 먼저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틀린 부분, 찍어서 맞은 부분에 대해서만 강의를 발췌해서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특강 최신 기출문제 풀이 파트가 되겠는데요. 최신 회차의 문제들이 역시 이어서 진행이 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보너스 문제 풀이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출 유형들을 추가적으로 더 풀어볼 수 있는 그런 파트가 되겠는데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틀린 부분 위주로 점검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강의의 목차는 이렇지만 실제 학습을 하시는 패턴은 이제 다음 강의에서 말씀드리는 초단기 학습표, 그 초단기 학습표는 1단계하고 2단계가 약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단계, 즉 이제 1단계하고 3단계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초단기 학습표만으로 합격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이 강의의 목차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 강의의 목차들을 다 맞춰야 된다라고 벌써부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초단기 학습표를 기준으로 해서 학습을 하면 되겠고, 만약 그래도 안 된다면 이제 나머지 파트들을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면서 실력을 완성해 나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본 강의의 장점. 워드 컴퓨터 활용 능력 인터넷 강의 분야의 선호도 1위에 검증된 수업입니다. 워드나 컴활 하면은 각종 카페나 커뮤니티에서 저의 이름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저희 사이트의 상단에는 이 시장조사 기관에서 이 워드 컴활 인터넷 강의 분야의 선호도 1위에 검증표가 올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문제풀이로 수강자의 실력이 향상될 때까지 함께하는 강의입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희 사이트는 초단기 학습표만으로 합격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완전 초보자를 자처하고 금방 실력이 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강의실에 강의가 계속해서 준비가 돼 있고요. 아무튼 그런 강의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가다 보면 누구든지 이해와 암기가 되는 시간을 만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에 관련된 각 기능의 시범 설명을 드려서 초보자도 강의를 듣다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수업 진행입니다. 앞서 문제지를 보여드릴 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험에는 윈도우의 기능이라든지 문서 작성기 프로그램에 대한 기능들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학습하기에 앞서 그런 윈도우의 기능이라든지 혹은 어떤 문서 작성기의 기능을 미리 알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강의 안에서 제가 다 필요한 부분들을 이제 시범 설명을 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강의를 진행하면서 그런 것들을 같이 이해해 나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자유롭게 학습이 가능합니다. 특히 저희 사이트는 스마트폰으로 미리 강의를 다운로드 받아놓고 이동 중에 자유롭게 그 강의를 재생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다운로드가 된 강의다 하더라도 해당 강의를 재생하게 될 때 인터넷이 약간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운로드된 강의를 재생하게 될 때 해당 수강자가 학습을 할 수 있는 사람이냐 안 되는 사람이냐를 이제 판단하는 과정이 서버에 잠깐 이렇게 전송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인터넷은 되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제 그렇게 다운로드가 된 강의를 재생하게 될 때는 하루 종일 강의를 들어도 이제 데이터 요금제에서 데이터 사용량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게시판을 통한 질문 답변 서비스. 이 인터넷 강의를 수강을 할까 말까 걱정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이 인터넷 강의는 질문을 하기가 어렵지 않나요? 라는 부분인데요. 오히려 초보자일수록 인터넷 강의가 더 맞습니다. 사실 이제 실제 강의, 학원 같은 곳의 강의 같은 경우는 단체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이제 중간에 질문을 하기도 좀 어렵고요. 또한 그 사람에 맞춰서 진도를 나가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인터넷 강의는 그렇지 않죠. 언제든지 자기에 맞춰서 진도를 나갈 수가 있고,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게시판에 질문하면 그거에 대해서 바로 답변을 얻을 수가 있겠고, 또 그리고 학습하다가 이해가 안 간 부분이 있다면 반복해서 다시 들을 수도 있고, 오히려 초보자일수록 인터넷 강의가 더 맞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에 대한 소개와 학습 방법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타 더 자세한 내용들은 강의를 진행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강의는 40대, 50대, 심지어 60대도 합격 수기를 올려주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이라도 강의만으로 합격은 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각 개인별 맞춤형 수업에 의해서 수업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초단기 학습표만으로 빠르게 합격이 되겠지만 어떤 사람은 이제 계속해서 더 진도를 나가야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신의 현재 상태를 인정하고 그에 맞게만 학습을 진행하면 누구든지 합격은 가능하다라고 단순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개 강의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